안녕하십니까. 스마트 항만의 보안-안전 통합관리 기술개발 기획연구의 사업 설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업 추진 필요성, 사업 주요 내용, 기획위원회 구성 및 운영, 기획 프로세스 및 일정, 위와 같은 목차로 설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업 추진 필요성입니다. 디지털화 가속화 및 코로나십구 팬데믹의 영향으로 인해 사회 전반의 디지털 전환이 가속화되고 이로 인해서 생활시설 및 기반시설에 대한 사이버 위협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리서치 기관 스태티스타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사이버 보안 시장 규모가 약 삼천사백오십삼억 달러 규모로 성장할 것으로 전망하였습니다. 이러한 여러 사이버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서 주요 국가들은 사이버 보안의 중요성에 공감하며 공공기관과 기업 등을 중심으로 안전한 비대면 사회 구현을 위한 다양한 노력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생활시설뿐만 아니라 기반시설에 대한 사이버 위협이 증가하고 있는데요. 국내 최대 규모의 화이트 해커 전문가 그룹인 이큐에스티는 폐쇄적으로 운영되었던 빌딩과 항만 분야에 아이씨티 기술이 적용됨에 따라 해킹 공격이 본격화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여러 기반시설 중에서도 보안에 취약한 항만의 경우 디지털화 추진과 함께 사이버 위협이 급격히 늘어나고 있는데요. 전 세계 항만 및 항만시설 관계자들은 코로나십구 이후 사이버 위협 활동이 크게 증가한 것으로 언급하였습니다. 이천십칠 년에 오십 건 정도의 수준이던 사이버 공격 추이가 이천이십 년에는 오백 건 이상으로 약 구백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우리나라는 해양수산부에서 이천삼십 년까지 스마트 항만 구축을 추진 중이며 디지털 항만 인프라 관리 체계를 마련 중입니다. 다만 단일 스마트 항만 장비의 안전 시스템은 구축되어 있으나 장비 간 연계, 장비 간 연계된 안전 운영 시스템은 미구축된 상태입니다. 따라서 항만의 특성을 고려하여 항만 시설, 선박, 터미널 운영사 등에 대한 사이버 위험 및 위험 리스크를 구분하여 대책 마련이 필요합니다. 다음은 유럽 및 미주 해운 항만 발생 최근 보안사고입니다. <clears throat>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다양한 사고, 항만, 해운 항만에서 사고가 발생하였는데요. 특히나 랜섬웨어에 의한, 어, 보안사고 문제가 되게 많은 것으로 보입니다.
어, 몇 가지 사례를 보면 음, 코스코가 소, 이천십팔 년 미국 롱비치항에서 코스코가 소유한 터미널을 목표로 랜섬웨어, 랜섬웨어로 보이는 공격을 받아 정보 시스템에 감염된 사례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 스페인 바르, 바르셀로나 항에서는 어, 내부 아이티 시스템이 공격을 받아 선적 하역 과정에 영향을 받은 사례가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사이버 보안 공격 사례가 있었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다른 이제 사업 추진 필요성을 설명하기 위해서 영국 보험업체에서는 아시아 항만 대상으로 사이버 공격이 발생하였을 때 어, 어느 정도의 피해가 발생할 것인지 규모를 추정한 분석 보고서가 있습니다. 이에 따르면 어, 아시아 항만을 대상으로 사이버 공격을 하였을 경우 약 천백억 달러 규모의 피해가 예상되고, 이는 이천십팔 년 자연재해로 인한 전 지구적인 손실의 절반 규모에 해당함을 확인하였습니다. 그리고 미국 해안경비대의 사이버 전략 전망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에 오티 사이버 공격으로 인해 삼백팔십육만 달러 규모에 해당하는 데이터 침해 피해가 있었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이러한 사업 추진 필요성에 근거하여서 어, 본 사업, 본 사업 기획 연구에서는 다음과 같은 연구개발 내용을 포함하려 합니다. 먼저 스마트 항만 장비 시스템의 보안성 강화를 위한 endpoint 보안 진단 대응 기술 개발, 그리고 스마트 항만 장비 시스템의 안전 운영 감시 분석 시스템 개발, 그리고 스마트 항만 장비 시스템의 보안 안전 통합 관리 기술 개발 및 현장 실증, 그리고 스마트 항만 장비 시스템의 보안 및 안전 운영 관련 정책 수립 지원을 위한 로드맵, 법제도 규제 정비 방안 도출 등을 수행할 예정입니다. 위와 같은 연구개발 내용을 수행하기 위해서 기획위원회를 운영하여 구성하여 운영할 예정입니다. 사업기획위원회는 사업기획 방향 도출과 사업 목표 및 세부과제 기획 등의 중점 역할 등을 수행할 예정이며, 사용자위원회도 포함하여서 실효성 있는 연구개발 과제 구성 및 기획을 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기획 프로세스 및 일정입니다. 본 기획은 총 네 개의 phase로 구성하여 운영 예정이며, 대내외 환경 분석, 사업 기본 방향 및 추진 전략 수립, 사업 세부 추진 계획 수립, 사업 타당성 분석 이렇게 네 개의 phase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 주요 네 개의 페이지를 통해서 신규 알앤디 사업 관련 기초 자료를 분석하고 분석된 결과를 토대로 사업 명확화 및 구체화, 그리고 구체화된 사업 내용을 토대로 세부 추진 계획 및 세부 내용을 수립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사업의 타당성 확보를 위한 타당성 분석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본 사업 기획은 총 팔 개월에 이르는 어, 일정으로 추진될 예정이며 해양수산과학기술진흥원의 요청에 따라 육 개월 이내에 보고서 초안을 도출할 예정입니다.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